오늘은 이사야 변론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이사야 십팔 장을 통하여 강대국가의 종말에 대해서, 기호의 세움에 대해서, 공산국가가 멸망한 데에 대해서, 시온산 새 통치시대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아무리 강대국을 의지하고 살아보려던 구스 남방 세력은 아무런 효과를 못 보고 망해할 것을 예언했는데요. 강대한 국가라는 것은 인간적 말에 무슬림 문헌의 공산당 국가가 강한 세력을 유지하지만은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생각과 계획대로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다니엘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되 인간의 생사보합과 왕의 세움과 폐함과 나라의 흥망성쇠와 나라의 지경과 경계가 다 누구한테 있다 그랬습니까? 하나님한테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는 모든 일들이 예정된 섭리 속에 이루어지는데 다니엘서에서는 특별히 어떻게 말씀하셨다 그랬습니까? 이천육백여 년 전에 바벨론부터 앞으로 인간 종말 때까지 모든 나라에 대해서 예언을 했는데 그 나라 중에 강대국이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죠. 그래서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 이제 소련, 미국 이런 것이 나와서 소련과 미국이 망하면 새 나라가, 이제 성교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신 것이 다니엘서 성경이거든요. 그것이 정확하게 지금 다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예제전간에 성경적으로 칠 대 강국이 나왔다 망하면 세상이 끝이 나고 이제는 천왕국이 올 것을 예언하셨죠. 그 말씀대로 되어지고 있는데 그걸 이제 먼저 잘 설명한 것을 먼저 설명드리고 그 십팔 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계시록 십칠 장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천사가 가로되 왜 기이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보이리라. 내가 네가 본 짐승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거하는 자들을 창세후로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이 여기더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장바 동안 계속하리라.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걸 이제 여러분이 보시면 하나님의 일상을 일곱 머리 열 뿔 달린 짐승으로 마귀의 세력을 예전, 예언을 하셨는데요. 거기서 말하는 마귀 세력은 반기독교적이고 반유대적인 이러한 세상의 강대국을 말씀하셨는데, 그 일곱 머리 열 뿔에 대한 말씀을 여기 지금 말씀하시는데, 요 계시록에 쓰인 것은 일 세기 말에 쓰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류 육천 년상을 예언한 과정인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볼 때 인간 지식으로 판단하면 성경을 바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수천 년의 역사라도 하나님 앞에는 뭐 짧은 기간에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단계로 이걸 본다면 이제는 일 세기에 뭐라 합니까? 일곱 머리가 나타나는데 여자가 이제 일곱 산이라고 그랬죠. 그 산은 성경적으로 권세, 능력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세상의 세력을 뜻하는데 강한 세력인데 일곱 왕이라 그랬기 때문에 이거는 나라를 뜻했다 이 말입니다. 일곱 강국이 이 땅에 나와, 나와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름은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이런 말씀을 했죠. 근데 문제는 이제 다섯은 이때 당시에 망했다 이런 말씀이죠. 다섯을 망한 거는 성경적으로 이스라엘이 종살이했던 애굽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가장 그때 당시에 강한 나라가 애굽이고, 그 다음에 앗수르고, 그 다음에 바벨론이고, 메데바사, 헬라, 로마, 소련이 되는데, 이때 당시 있었던 것은 바로 있던 나라는 로마가 되죠. 네로 황제 때 로마가 가장 큰 강대국을 이루고 있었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직 마지막 강국이 나타나지 않았죠. 근데 그 강국이 이제는 나타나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그랬죠. 그래서 이 강대국이 마지막으로 무슬림의 공산 사상을 가지고 볼셰비키 혁명을 통하여 천구백십칠 년에 나타난 소련을 뜻한 것입니다. 그 나라가 나타나면 잠깐 동안 계속한다 그랬죠. 근데 이 잠깐 동안이 지금 백 년이 넘었죠. 천구백십칠 년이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라면 백육 년이나 됐죠. 이 세월이 지금 거의 다 차갔고 여덟째 속한 자가 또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소련이 지금 다 죽다 살아난 나라였었는데 또 지금도 그런 형국이 됐죠. 그래서 소련이 여덟째 왕이 될 것인데, 여덟째 왕은 후 삼 년 만에 이제는 삼천년을 이겨서 결국은 짐승통치기간이란 수정통치기간이라는 이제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후 삼 년 만의 역사를 뜻했는데, 이것은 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이제 육육육 표를 줘서 누구든지 표를 받지 않으면 죽이는 시대가 있을 것을 얘기를 한 건데요. 그래서 그걸 바로 여기 여덟째 왕이다 그랬거든요. 근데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근데 결국은 멸망한다 이 말이죠. 멸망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공산당이 멸망하는 것은 결국 아마겟돈 전쟁 때는 완전히 멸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자체를 멸공진리라 이렇게 해도 틀린 말이 아닌데 이걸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재 기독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말씀도 드리다 보면 아까 다니엘서 이 장이나 칠 장에 보면 이제 나라에 대해서 앞으로 될 일에 대해서 이제 꿈을 꾸고 또 이상을 보면서 앞으로 될 날을 또 다 말씀을 하셨죠. 그것도 똑같이 우상도 보면 결국은 그때 당시에 애굽 앗수르는 망한 시대였고 이제 바벨론 시대부터 시작이 됐으니까 바벨론 시대부터 나올 것을 얘기해서 여러분이 잘 아는 금신상을 보게 됐죠. 머리가 정금인 것은 바벨론을 뜻해서 느부갓네살 왕을 뜻한 것이고 가슴이 예, 철이다 이렇게 돼 있죠. 가슴 앞에는 은이, 은이 먼저 나오죠. 은이 나오는데 은은 메데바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때 당시 강한 왕은 고레스 왕을 뜻한 것이고 이제 배, 세 번째 배가 넓적들은 놋이라 그랬는데 놋은 아주 강한 세력 헬라를 뜻했는데 알렉산더 대왕을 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는 종아리가 철이라 그랬죠. 강한 세력을 했죠. 근데 그때 당시는 이제 로마를 뜻한 것이다. 그래서 가이사라고 이제 부르는 황제를 뜻한 거죠. 네로 황제가 그때 대표적인 그 악한 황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금신상 중에 발과 열 발가락이 나오는데 반토 반철, 철이 돼 있고 또 흙이 돼 있다 그랬죠. 요건 뭐를 뜻하냐? 미소 양국이 지금도 뭐라 그럽니까? 하나는 합중국이라고 그러고 하나는 연합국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각종 인종 문제가 끊이지 않는 나라를 뜻했는데 가장 큰 나라고 가장 마지막 나라고 또 세상을 이제 지탱하는 국에 있는 나라니까 이제 발로 열 발가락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근데 뜨인 돌이 나타나서 열 발가락을 치니까 결국은 세상 나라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세워진다. 이렇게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하셨죠. 그래서 결국은 아마겟돈 때 마지막 강대국이 소련인데 소련과 미국이 망하고 나면 성대 나라가 이루어진다. 영원히 멸망치 않은 나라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근본적인 연원에서 오늘 십팔 장에서는 뭘 되느냐. 강대국가 멸망하는데 강대국가 망한 데는 이 말씀 자체는 이제 마지막 강대국가는 소련을 지칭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소련이 이제 망하게 되는 데는 뭐와 관계가 있느냐? 아프리카 지역과 관계가 있다. 요거는 왜 그런 말씀을 하시냐면요. 이제 창세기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제 노아가 세 아들을 축복과 저주를 하죠. 가나안은 저주를 받는다 그렇게 놨고, 셈의 장막은 이제 여호와를 찬송하고 야벳이 창대케 되어 깃들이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가나안 족속, 함의 족속은 바로 아프리카 지역인데 여긴 저주를 받아서 종이 되고 문명이 발달하지 못하는 때에 재림의 주가 온다. 이걸 지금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에서 족속은 이제 강하게 되지만은 결국은 멸망으로 처한 백성이고 결국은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다 악의 세력은 세계에서 악의 세력이 완전히 없어진 것이 아마겟돈인데 그때 완전히 없어질 것을 얘기하는데 그동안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하실 일들을 여기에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사 대 강국에 대한 부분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거기도 보면 다니엘서 칠 장에 마지막 사 대 강국이 나타나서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될 것을 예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래서 그것은 네 천사로 나타났는데 미소, 미영불소 사 대 강국을 뜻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이제 어떤 때가 하나님이 주님이 오실 때고 인간의 종말이냐, 요걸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밭을 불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르로 보내며 이르기를 너는 경작반 사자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나오는 나라로 가되 장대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에게 가라도다. 세상 모든 거민 지상에 거하는 너희 산들 위에 기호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기 구스의 강이라 그랬죠. 예, 슬프다 그런 것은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함의 자손이 저주를 받아서 문명이 발달하지 못하고 지금까지도 이제 뭐 종 비슷하게 살고 있죠. 근데 여기 보니까 그런 구스 땅에 이제 갈대밭을 띄운다 이런 얘기했는데 이것은 이제 문명이 꽃피우지 못할 것을 얘기했는데 이 아프리카가 어느 나라를 잘 섬겨야 되나 섬기게 되느냐 이걸 얘기한 것이 바로 여기 보면 뭐라 그럽니까? 장대고 준수한 백성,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이라고 그랬죠. 여기 이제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을 뜻한 것이고 이게 원조는 소련이 된 거지요. 소비에트 연방이 바로 세상을 이제 얼마나 많이 사람을 죽였습니까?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베트남 전쟁까지 열나라의 위성국가를 이루면서 전 세계를 공산화시킬 때 엄청난 사람들을 많이 죽였죠. 볼셰비키 혁명 때 이천만 명을 죽였고 또 중공에서 문화대혁명 때 사천삼백 명을 죽였죠. 그래서 이러한 강한 세력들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는 그, 그 아프리카 지역이 사용될 때가 올 때를 된 것이 조금 있으면 나오지만은 이거는 후삼년 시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언제부터 그러면 <coughs> 하나님께서 종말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말씀하시는데 여기는 잘 알기가 어렵지만은 너희는 산들 위에 기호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그랬지요. 언젠가는 인간 종말의 마지막 때가 오는데 기호를 세우고 나팔을 이렇게 여기 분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인간 종말에 대해서 말세 복음의 비밀로 마지막 경고를 할 때가 오는데 기호를 세우고 나는, 기호를 세우는 것이 그때가 시발점이라고 그랬죠. 요거는 이제 이사야 십일 장 할 때도 말씀을 드렸죠. 실질적으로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십오일 하나님 섭리 속에 지금 제가 여기 넥타이를 메고 있는데요. 이런 기호가 세워지는 역사가 하나님 예정된 그 뜻에 따라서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가 바로 인간 종말의 때다. 그래서 이때 이제는 말세복음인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지 않고 백성들하는 말세복음이 이 땅에 알려주기 시작한 때가 바로 인간들에게 나팔을 부는 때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구 장 육 절에서는 그것을 죽지 않는 복음에서 영원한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 마가다락방으로 지금까지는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죽어서 영원 받는 복음이 천국 복음이죠. 근데 재림주가 올 때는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재림주를 영접하는 복음의 때가 올 때 요것을 이제 경고라고 나팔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이제 계시록 이사야 성경에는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해서 그 말씀이 되게 전해지고 있는 때가 지금 수십 년 동안 계속되고 있죠. 근데 여기 보면 그 앞에 이제 수종을 드는 상태가 있을 것을 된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사 절 육 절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종용이 감찰함이 찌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그 퍼진 가지를 찍어서 산의 독수리들에게와 땅의 들짐승들에게 끼쳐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을 과하하며 땅의 짐승들이 그것으로 과동하리라. 이렇게 좀 일장 보면 좀 어렵게 표현된 것 같은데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주는 것을 보신다면 이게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다 감찰하고 계시죠. 그런데 아까 대신 이제 기호를 세우고 말세복음이 나타나서 마지막 때가 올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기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편에서는 뭐 다 일 경종같이 그런 때죠. 근데 산의 독수리와 땅의 짐승, 등신, 짐승들이 나오죠. 여기 이제 무신론 문헌의 공산당 세력을 뜻한 겁니다.
성경에서 사자나 들짐승은 대부분 공산당들에게 무신을 유물을 가지고 나와서 세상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많은 전쟁을 일으킬 것을 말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때가 언제가 이제 끝이 나오는 때가 오는데, 여기에 보니까 거기에 어딜 간 거냐. 여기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꺾어 찍어버린다는 것은 이제 지금 구스 땅, 아프리카 땅을 얘기한 겁니다. 이때가 후 삼 년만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삼 세대 때는 공산당이 이기는데 그때 아프리카 지역을 중심으로 거기에 있는 자원을 가지고 후 삼 년만을 통치하고 후 삼 년 지날 것을 여기서는 뭐라고 표현했어요? 과하하며 과둥하리라. 여름이 지나고 이제 겨울이 지난다. 요 말이죠. 이것이 이제 후 삼 년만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은 것이 아까 결국 십삼 장에 이제는 수정 통치 기간이 돼서 짐승의 표를 받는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런 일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때까지 하나님은 조용히 잠잠히 계신다. 이런 뜻으로 뭐라 그랬어요? 정령이 감찰함이 이제는 일광 같고 가을도에 음부 같도다. 하나님이 이제는 지금까지 악의 세력들이 아무리 악행을 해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잠잠히 계시고 그러거든요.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에 이제 할 때가 가까운 때고, 이때 알과 죽전을 가르는 역사가 전삼년에 이루어지어서 이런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은 잠잠히 계시다가 결국은 후 삼 년만이 끝나면 심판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후 삼 년만 때가 오면 심판이 와서 이제는 악인과 죄인, 회개치 않는 자들과 하나님이 없던 악인들은 멸망시키는 것이 심판의 방법이다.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후 삼 년만에 앞으로 되어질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걸 구체적으로 더 한번 설명하는 것이 이제 칠 절입니다. 그때 강들이 흘러나오는 나라에 장대하고 준수하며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에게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그러니까 강대한 나라라 그랬죠. 강대를. 이것은 이제 가장 영토가 넓은 나라가 어디입니까? 소련이죠. 그래서 강들이 이제 흘러나뉘고 아주 장대하고 준수함 시초부터 두려움이다 그랬죠. 소비에트 연방이 나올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까? 이천만 명을 학살하고 세운 나라가 소비에트 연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나라가 여기 딱 맞죠. 그런 나라가 나오게 되는데, 이런 나라가 그러면 영원히 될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 나라가 망하고 되면은 여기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두신 곳에 시온산에 이르리라. 요거는 이제 시온산 통치 시대가 온다. 요것이 이제 에덴 동산 회복해서 천년왕국에 와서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만왕의 왕으로 다스리는 시대가 온다. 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런 것을 이제 주도적으로 이때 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동방 땅 끝에인 한국이다. 그래서 세상 모든 지금 중심은 한국을 중심으로 역사가 움직여지게 되고 조금 있으면 한국의 증인권을 받은 종, 말세 사명자를 중심으로 해서 세상이 움직여지는 때가 바로 마지막 한일의 전삼년만 후삼년만 시대거든요. 그때가 지금 아주 임박한 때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성경을 바로 깨닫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도 망하고 이제는 이 강대국도 망해서 새로운 시온산 통치가 오는데 이때 한국이 먼저 신정국가가 되고 왕정주의가 되고 그 다음엔 세계 자체가 다시 이제는 삼 차 대전과 아마겟돈 전쟁으로 심판이 끝나서 세계 통일의 평화고리로서 천년왕국이 온다. 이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이 지금 이루어져 가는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걸 여러분이 깨달아야 되는데 요거를 이제 어디서도 표현했다 그랬습니까? 이것이 다니엘서에서도 이 말씀을 표현했거든요. 다니엘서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을 것을 말씀했는데 다니엘서 이제 십일 장 사십 절 이하에 보면 삼 차 대전부터 아마겟돈을 얘기한 건데 거기도 보면 다니엘서에 뭐라 그래요? 어, 리비아 사람들이 시종드는 때가 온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시종드는 때가 바로 후삼년만 여기서 말씀하시는 여기에 <clears throat> 아까 뭐라 그럽니까? 여기 그 포도나무 가지나 이런 걸 갖고 과하하고 과동한다 그랬죠. 이것도 역시 바로 이제는 이 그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해서 그 자원을 가지고 후 삼 년만 통치기간을 이제 그 소련이 이제 그 다스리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서는 아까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다 나라 흥망성쇠까지 다 주관한다는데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는 바로 뭡니까? 이제는 망하는 때가 와서 도와줄 자가 없어서 완전히 망하게 된다 이 말이죠. 후 삼 년 반 지나면 대접재앙이 오고 대접재앙부터 심판이기 때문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 기름을 받다가 아마겟돈은 악인과 신을 전멸당한다는 것이 이렇게 다니엘서 십일 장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이 구체적으로 이제 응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이사야 십팔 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팔 장이 이제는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어서 이미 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통해서 지금 이십일 세기가 왔기 때문에 이십일 세기에 새로운 종, 새로운 제단, 새로운 교회가 나타나서 알곡을 모으는 시대가 오는 것이 전삼년의 역사고 그날 임박한 시대에 여러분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사명자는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다 밝혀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역사가 주관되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게 하고 또 그 진리 앞에 순종하면 알곡이 돼서 시온의 무리가 되고 임마누엘 나라의 역사에 전혀 보호와 인도와 양육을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그때 순종치 않은 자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삼년만에 빠지게 되고 이걸 이제 성경적으로는 환난에 빠진다 그러는 겁니다. 환난에 빠져서 결국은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게 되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장 때 괴로움을 받다가 아마겟돈 때 전멸당한 것이 심판의 끝이고, 이제 걸 다시 이 땅을 잘 회복해서 재창조함으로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처럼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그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다 이 말입니다. 이 말씀이 모든 예언 속에서를 종합해서 깨달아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일들을 여러분이 잘 아실 필요가 있는 거고, 이런 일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 알지도 않고 심판하는 분도 아니고 다 알리게 해서 순종한 자는 복을 주고 순종치 않은 자는 심판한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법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은 베풀되 공의대로 베푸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미리 다 알려줘서 회개할 걸 준 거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서 시작된 회개 역사가 이천 년 동안 누구든지 이방 민족에게도 예수 믿고 중생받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 이천 년 동안의 회개기간을 주셨고요. 마지막 한일의 전상념이 곧 시작되는데 마지막 변론으로 이제는 죽지 않고 생생하고 주께와 별승천하는 말세의 꿈을 전해서 요때 순종한 자는 알곡으로 여겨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함을 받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순종치 않은 자들은 환난을 당해서 짐승의 패를 받게 되고, 짐승의 패를 받은 자들이 심판하는 것이 대접령과 아마겟돈이며, 그것이 끝나면 이 세상은 재창조하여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는 에덴 동산이 회복돼서 지상 천년 평화왕국이 이루어진 것이 새하늘과 새 땅이다 이 말입니다. 많은 이단과 탈선된 데 대해서 이걸 혼선시켜서 지금, 어, 갈팡질팡하게 하는 것이 지금 영계가 형편인데, 여러분 이 찌를 잘 분별하심으로 이제 이 분별대로 하나님이 역사할 때가 임박한 때고 급속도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가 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전반적으로 아직 이사야 성경을 그 중간도 아직 못 왔는데 새일 역사, 동방 역사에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일으켜서 천년왕국의 성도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때가 정경이다. 이렇게 깨달으면 여러분이 성경을 잘 깨달은 게 됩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기독교의 역사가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죽어 천당 가는 천국 가는 영원구원 시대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재림의 주가 올 때는 원죄자 문제를 해결하는 완전변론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죽지 않고 생생하고 죽지 않고 별승천하여 남은 자 남은 백성으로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고, 모든 예언서 기록의 성경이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까지도 말씀을 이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보셔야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됩니다. 여러분들 잘 분별함으로 이 시대에 이제는 자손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여.